You sick of all the same dudes running up. Follow you around, hope you fall in love. But they don't see you like I do, yeah, yeah. All your friends, they see it too. That I'm the one who looks you in the eye. Speaking like I mean it, what's inside, oh. No, these others try and play the part.
저 이제 도착을 했는데요. 과연 저희는 짜잔.
이거 기다려.
아, 여기 식당 있다.
안 추운데? 쌀쌀한데 좀?
나 이거 입었잖아. 왜 이거 진짜 따뜻해? 여기 안에 손 넣어볼래? 진짜 따뜻한데? 머리를 풀까? 푸는 게 더 예뻐?
짧고.
아니, 하나만. 저희는 지금 태안에 왔습니다. 원래 처음에는 당진을 가려고 했는데 당진은 뭔가 가깝고
온돌에서 잘래?
원래는 당진에 가려고 했는데 당진은 뭔가 가깝고 언제든지 갈 수 있을 것 같아서 태안을 왔어요.
아니 누가 그렇게
네? 태안을 제가 와보고 싶었거든요. 혼자 가네. 어디가? 숙소에 가보겠습니다.
돌 온돌 별로야?
왜 온돌로 했어? 오천 싸서?
아니 온돌 오천 원 싸.
온돌해! 근데 그 까, 까는 거는 주시지 않을까? 푹신한 걸로?
그건 당연하지.
어, 그럼 온돌해도 되지.
이거 뛰어. 아, 동영상 계속 뛰고 있네.
이런 것이 추억이야. <laughs> 아니, 생각보다 좀 번화가라. 나 기분이 좋은걸? 태안 첫인상. 태안 첫인상 어떠신가요? 내일 비 온다 그랬잖아. 저희 이제 숙소에서 옷도 갈아입고 짐도 놔두고 술 먹으러 갑니다. 저 약간 무계획, 목적지 없는 무계획 여행 성공한 것 같아요.
시작해.
근데 이미 성공한 것 같다. 야호! 아, 추워.
내가 너 추울 것 같다 했지?
응, 추워.
아니야, 더 입고 나야지.
네.
왜 나 안 찍어줘?
뭐네?
간식만 먹어?
어? 근데 이거 약간 물 같은데? 냄새가 근데 엄청 매운데?
응, 맛있어. 와, 근데 많이 맵다.
음, 근데 맛있다.
그래서
먹을 텐데 애청자 방금 술 달랄 때 뭐라 했지? 아무거나 주세요 그랬습니다.
충청도 술. 오빠 여행 오면 약간 취해야 되잖아. 그래야 막 이 밤을 느끼고 막 이러잖아. 인정하지? 오빠 제주도 갔을 때 만취했던 기억 안 나?
제주도는 술 먹으러 가는 거야.
보이겠니? 근데 나 오빠 궁금한 거 있는데 이게 아무리 맛있다고 해도 이렇게 오빠 앞에만 놔두는 거는 아니 오빠 다 먹었네.
아니 내가 한참 남았어.
진짜?
이건 괜찮잖아.
그럼 내가 손해 아니야?
진짜 잘 먹는다 근데.
이거 봐. 고깃집에서 이 차를 하려고 했는데요. 그러니까 약간 젊어진 것 같지 않아? 네, 완전 이십 대들한테 핫한, 이 태안 이십 대들한테 핫한 술집에서 <laughs> 술을 먹었는데요.
일로 가야 되네.
<laughs> 소감 한번 말씀해보시죠. 앵글에서 사라지는 그.
이런 거 이런 거 성시경이 먹을 텐데에서 난 얘기 안 하던데.
난 먹을 텐데 아닌데? 먹어보자지. <laughs> 그래서 태안 왔을 때 일 차, 이 차 모두 좋았다. 이제 술 다 먹고 숙소로 갑니다. 내일은 태안 구경을 좀 해볼 예정입니다.
아니요, 바로 집 갈 건데요.
첫째 날 끝.
일어나가지고 열한 시 사십 분에 준비를 시작했으면 당연히 빨리 해야지.
How much?
총 십만 원.
<laughs> 왜? 당근이 들어가 있네?
그니까.
음.
음.
맛있어?
음!
맛있지?
뭐지?
너 순대 쌈장 찍어 먹는 혹시? 갱상도라?
응. 순대 원래 쌈장 찍어 먹는 거 아니야? 그럼 뭐에 찍어 먹어?
소금.
응? 음.
아직 모르겠다. 어? 이거 얘 꼬리 떨어졌다, 저기.
어? 뭐야? 지갑인데요. 오빠가 갑자기 꼬리가 떨어졌다는 거예요. 짜잔. <laughs>
근데 확실히 여기 시골이라 인심이 좋네.
아니, 친절하다고 하지 않아?
안산버스 같았으면 <laughs> 그래?
<laughs> 뭐 인심은 뭘 더 줄 때 하는 말이고. 죄송한데.
안산버스 같았으면은 어, 말, 말 안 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지나치지도 않았어.
말 안 해줬을 텐데. 응. 무슨 말이야?
그냥 가버렸어.
아, 멈춰주지도 않았다? 언어 능력이 뭐, 무슨 일이지? <laughs>
뭐 하나하나 다 반박할래?
As time goes by, I'm a blink of an eye in the sunshine.
어디로 가? 황금 얘는 분홍색이 안 좋은
진짜? 아, 그러네. 아직 안 핀 건가?
너 알파카 침 뱉는 거 맞아봤어?
안 맞아. 나, 난 예뻐서 그런가 침 안 뱉더라고.
난 맞아봤는데. 와, 진짜 귀엽다 얘. 나 이, 이런 새끼는 처음 봐.
그니까, 귀엽다.
너 온다 한비. 왼쪽으로 가.
아, 이게 성공하면 지으시는 건가 보다.
아,
어? 이건 진짜 미로인데?
이거 왼쪽으로 가야 돼.
어떻게 알아? 이것도?
어, 이것도 왼쪽.
왼쪽?
왼쪽으로만 가면은 미로 탈출할 수 있어.
왼쪽?
어. 원점인데 원점? <laughs>
아, 일로 나가는 길인 것 같아. 아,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. 나도 종 치고 그지? 일로 나가는 길이야.
어?
이런 종 쳤다. 아, 이때.
아, 종 치는 게 있어?
응?
왜?
오! 다시, 다시. 아니야, 거기 막혀있대. 들어가서? 아.
노래 몰라?
응.
나도 원곡은 안 들어.
아, 허리 아프다.
움직여볼까?
아니, 좀 편한데?
나 여기 근처에 바닷가가 있...
저희 수목원에 있다가 비가 와서 근데 다 돌았어요. 그러고 집에 가는 길입니다. 비가 와서 제가 오빠 모자를 훔쳤어요.
아니 근데 말투가 너무 킹받는다니까요?
그럼 뭐라고 말했으면 좋겠어? 어, 빗줄기 강해지는데?
먹을 텐데 봐봐, 딱 여기 정류장 오니까 강이 진짜.
그러네. 게이득 게이득. 하염없이 기다리면 버스가 한 대 정도 오겠지? 버스 기다리는 중.
맞나? 어 맞아 맞아, 태안 태안 태안.
물어보자, 물어보자, 물어보자.
아니 맞아 맞아 맞아.
아니, 그래도 거기 가나 물어보자.
정말 뭐
나 먹어도 돼?
응, 뭐
아, 한 조각만. 제발.
진짜 힘들어.
아, 한 조각만. 이거, 이거, 꼬다리.
알았어.
추워졌는데 따뜻한 거 먹으니까 진짜 너무 좋다. 만 천 원?
응.
근데 그때는 막 맛있진 않았어. 근데 여기 딱 비빔밥을 먹었을 때 맛있었어. 인정?
She's stuck inside my mental. She got a body like a temple. Even though she drives me crazy, I tell everyone that's my baby. She's pretty like a four K sunset. Blue-eyed baby from the Midwest. Body so bad when she undressed. If I was your ex, I'd be upset. Little did he know I was up next. Big brown boy with the big flex. I know that you know I'm the one. She's stuck inside my mental. She got a body like a temple.